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십니다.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또 이어서 잔을 또 나누어 주십니다. 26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은 떡과 잔을 돌리시면서 이는 당신의 몸과 또 피라고 말씀을 하세요. 유월절 양으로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시고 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가 주신 떡은 십자가에서 찢기신 당신의 살을 의미하고 그가 돌리신 잔은 흘리신 피를 상징합니다. 그것을 먹고 마시라 말씀을 하세요. 떡을 먹고 잔을 마심으로 그것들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믿음으로 내 안에 받아들이라 라는 뜻입니다. 믿는 것이 먹고 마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을 믿을 때 그의 찢기신 살이 생명의 떡이 되어서 내 안에 생명을 얻게 해 주시는 거고, 그분을 믿을 때 그의 흘리신 피가 내 안에 모든 죄를 씻어 주시는 겁니다. 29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유월절 예식을 따라 포도주를 나누셨습니다. 총 4번을 나누셨어요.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이제 아버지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실 때까지 다시는 마시지 않겠다 말씀하시면서 이 유월절 예식의 종결을 선언하십니다. 유월절 만찬에서 나누는 떡과 포도주의 실상은 예수님이세요. 그가 십자가에서 살을 찢기고 또 피를 흘리심으로 생명을 주시는 참떡과 또 죄 사함을 주시는 참 포도주가 되셨어요. 이제 그를 믿는 것이 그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분을 믿을 때 죄 사함과 또 생명을 얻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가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 유월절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신 거예요. 이제 유월절 예식을 지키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종결된 거예요. 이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되는 겁니다.
대신 아버지 나라에서 새 것으로 나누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고린도전서 13장에 바로 성만찬을 가리킵니다. 성만찬을 통하여서 새 것, 새로운 은혜를 나누게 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방주교회는 1년에 두 번 부활절 한 주 앞서서 그리고 성탄절 한 주 앞서서 이 예식을 시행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바르게 주님의 살과 떡을 성찬을 통하여서 기념하여 참여하면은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주님과 영적인 연합을 이루는 큰 은혜를, 새로운 은혜를 우리가 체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유월절 만찬 중에 예수님께서 두 가지 폭탄 발언을 하세요. 첫 번째로 제자 중 한 사람이 당신을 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가룟 유다에 대한 말씀이죠. 예수님은 그가 당신을 팔아 넘길 것을 아셨어요. 그를 안타까워하시면서 그에게 계속해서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돌이켜 회개할 기회를 계속해서 주세요. 그러나 가룟 유다는 끝내 주님의 손을 뿌리치고 만찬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예수님을 떠나버려요. 예수님께서 그에 대해 안타까워하시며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시작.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그러니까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받아야 할 이 무서운 형벌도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인자를 팔아 넘김으로 그가 자비하신 그 예수님의 손을 뿌리침으로 말미암아 무서운 심판을 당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가지고 태어나서는 일평생 범죄하며 살죠. 그리고 반드시 그 죄에 대한 심판, 꺼지지 않는 지옥 형벌에 던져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세요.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셔서 끊임없이 그 은혜의 손, 자비하신 손을 우리를 향해 내밀어 주십니다. 그 손을 붙잡는 자가 있고 거부하는 자가 있죠. 그 손을 붙잡게 되면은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 죄 용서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지옥 형벌 가운데 떨어지는 우리들이 그 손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서 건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그 예수님의 손 붙잡기를 거부했었던 거예요. 거부하는 그에게 다시 손을 내밀었는데 또 거부하고 또 다시 내미신 손을 끝내 거부해 버렸었던 겁니다. 왜 그랬나요? 은 30을 잡기 위해서였죠. 돈을 잡기 위해서 예수님의 손을 뿌리쳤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손을 뿌리치는 데는 이유가 있죠. 다른 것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잡고 있는 그것이 예수님의 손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은 30의 유혹이 항상 있어요. 다른 것을 잡으려 하다가 주의 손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손 내밀어 주십니다. 또 놓치면 또 다시 손 내밀어 주세요. 그러나 반복적인 거부로 인하여서 그 손을 영원히 놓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실 때 붙잡으셔야 돼요. 지금 회개의 기회가 있을 때 우리 회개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이 가룟 유다뿐만이 아니라 예수님 두 번째 폭탄 발언이 다른 제자들 모두가 당신을 버릴 것이다, 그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31절 말씀이에요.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요, 베드로가 당장에 일어납니다. 베드로는 감정적이고 즉흥적인 사람이에요. 그의 MBTI 성격 유형이 뭘까요? ENFP. 확실합니다. ENFP. 성격 유형이 ENFP이신 분들은 베드로처럼 성격이, 그 신앙이 베드로처럼 화끈합니다. 화끈하게 믿음을 쓸 줄을 알아요. 그래서 베드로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아멘. 베드로야, 너 물 위로 걸어라. 아멘. 베드로야, 나를 따르라. 다 버려놓고 아멘. 화끈해요. 말보다 행동이 빠릅니다. 주저하거나 계산하지 않아요. 아멘 하면서 믿음으로 자기 몸을 던집니다. 때문에 그의 신앙에 있어서 기적과 능력과 영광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죠. 예수님께서 다 나를 버리리라 이 말씀을 하시는 때에도 감정이 자극이 돼가지고 불끈하여 주저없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누가 누구를 버린다고요? 다른 사람은 버릴지 몰라도 나는 절대 예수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의리, 충성, 화끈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주를 향한 나의 의리, 충성, 사랑이 의심받는 것 같아 섭섭합니다. 자존심이 상해요. 그래서 더 크게 외칩니다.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내가 차라리 죽겠습니다. 화끈해요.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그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나요? 화끈하게? 예수님 말씀대로 되죠. 제자들 모두가 예수님을 버리고요. 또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화끈하게. 자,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저들이 다 당신을 버리고 또 부인할 것을 말씀하심과 함께 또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32절 말씀이에요. 시작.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은 그들이 당신을 버리고 또 부인할 것을 아셨어요. 그리고 그 후에는 실패와 좌절, 패배감과 무기력에 사로잡혀서 갈릴리 옛 생활로 돌아갈 것까지도 예수님 아셨습니다. 그런 그들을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가 주시고 또 용기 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베드로 같습니다. 주를 위해 죽기까지 충성을 말하지만 사실 우리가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다 연약합니다. 겁도 많고 두려움도 많아요. 자주 넘어집니다. 실패해요. 중심으로는 주를 사랑해요. 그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고난이 닥치고 위협이 몰아치면 겁이 납니다. 주님을 부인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 모두가 다 그랬었어요. 주님은 그런 우리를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내치시느냐? 아니요. 실패한 우리, 면목 없어서 주께 가까이 가지 못하는 우리를 주께서 먼저 찾아와 주십니다. 그리고 용서하시고 용기 주시고 또 다시 일으켜 세워 주세요. 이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믿음은 보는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한데 예수님을 보셔야만 합니다. Fix your eyes on Jesus. 우리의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시켜야 돼요. 그분을 봐야 되는데, 근데 우리의 시선이 우리 자신에게 고정될 때가 많죠. 예수님보다 우리 자신에게 집중을 합니다. 내가 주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주를 향한 나의 의리, 나의 충성, 나의 열심, 나의 열정, 나의 헌신, 자꾸 나에게 집중을 해요. 혹은 내가 실패하고 넘어진 것, 내가 주를 부인하고 배반한 것, 나의 연약함, 그 나에게 자꾸 집중을 해요. 그래서 내가 잘하면은 우쭐대고, 반대로 내가 넘어지고 실패하면은 또 한없이 패배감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자꾸 나에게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자신은 강하지 않습니다. 연약해요. 주께 죽기까지 충성하겠다 하지만 넘어집니다. 실패해요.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시선을 두면은요, 반드시 실패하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실망하고 좌절하고 패배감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돌리셔야만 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세요. 실패할 것도 아세요. 매번 같은 죄에 넘어지고 실패하는 우리, 실패하고 난 이후에는 면목 없어가지고 주께 나아가지 못하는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십니다. 용서하시고 용기 주시고 또다시 일으켜 주시고 그 자비하신 은혜의 손 또다시 내밀어 주시고 우리의 할 수 없음을 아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그가 다 이루어 주시고 실패하고 패배한 우리를 대신하여서 그가 승리해 주시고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께 우리 시선을 고정하셔야 돼요. 지금 우리 자신에 대해서 실망하여 계신 분이 계시다면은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먼저 찾아와 계신 예수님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주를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었는데, 나의 충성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실패했다면, 그래서 패배감에 묶여 계시다면 자기에게 집중된 그 시선을 돌려서 예수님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서 승리를 주신 예수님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눈을 열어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승리하신 예수님, 그분께 우리의 눈을 떠 집중시키십시다. 우리에게 고정된 그 눈을 예수님을 향하여서 집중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